이거를 이걸 있잖아요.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면요.
재밌다니까 제가.
여긴가?
여다 여기야? 여기 여기야? 빨리 두세요.
좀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?
지금 뭐 엉망진창이지요 뭐.
이기고 있는데 지금 뭐 이기고 있는데 죽이지 뭘 그래.
빨리 똑바로 똑바로 두세요. 여기 가서 놨어요? 응.
모세 현상이 어떻게 됐어요? 모세 현상.
거기 됐어?
모세의 기적이 쫙 일어나야 되는데. 네.
그 쫙 일어나라고 빨리.
네.
저 졌다는 거야?
아니요?
그럼 빨리 또.
도하라 모세 기적이 어떻게 된 거야?
어떻게 돼가고 있나요?
차 하나 없애줄까? 자 없애줘 없애.
네. 두 개.
<laughs> 그런 게 어딨어? 그런 게 어딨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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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 플러스 one은 아니지.
원 플러스 원 행사.
참.
아, 제가 재밌다니까.
네 차 두 개잖아, 니는.
네.
One plus one.
이거 좀 사기 같아요, 사기. 사기장기.
빨리 빨리 해. 빨리. 네 차가 두 개 살아 있는데 뭐.
One plus one.
장군.
어떻게 했어?
장군.
네,
장군. 장군이야.
네? 응. 응. 됐죠? 빠져, 빠져.
빠지지 뭐 당연히 빠지지 뭐 그러면 내가 뭐.
실화냐, 등산하냐?
하세요. 하세요.
네, 할게요.
아니 왜 근데 자, 왕, 왕이 어디까지 올라와 있는 거야 지금?
그러니까 얘가 야 정말
<laughs> 왕이 왜 여기 올라와 있어?
장군.
너는 진 거야.
아직 안 줬는데?
앉았어?
장군.
야 왕이 지사장 진 거 아니야?
고집 있다 진짜 고집 있어. 아니 그건 아니에요. 밖에 나오진 않았잖아.
어 그래?
장군.
그냥 죽여줘요.
아주 그냥 죽였어요.
패배 패배를 인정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요?
패배를 인정을 안 하십니까?
졌습니다 그래.
아직 안 줬는데.
응, 그래.
아직 안 졌어요?
아
어우, 저거 진짜, 아우.
졌습니다 해.
어, 그렇게 나왔어요.
어, 예.
빨리 하, 하세요, 똑바로.
야 너 진짜 야, 할아버지한테 씨.
어, 장군 외칠까?
어, 하세요.
외쳐?
쳐버려?
외쳐버려?
외쳐?
장군.
망근.
장군.
망근.
어떻게 돼가고 있나?
내가 이길 수도 있겠다 잘하면.
장군.
음. 망근. 나 되게 똑똑한 거.
장군.
죽어라.
똑바로 졌으면 두 손 들어.
아직 안 졌어.
빨리빨리 해 그러면. 자, 자, 마장.
왕을 왕을 잡아 왕을 한번 잡아. 왕을 잡으면 되잖아.
장군.
아, 잘 못한다.
어? 야, 잘 떴네. 포장.
모세의 기적 한 번 더 일어나야 될 것 같아.
모세의 기적 빨리 일어나라. 빨리.
안 끝나는데? 빨리 끝날 줄 알고 찍기 시작했는데 계속 되면 좀 지루하니까.
빨리 해.
잠깐만 타임 타임.
자, 타임.
아이 타임 장기 투다 타임 어디 있어? 씨.
있죠. 뭐 없어요.
뭐 뭐가 있어? 빨리 씨, 빨리 끝내.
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?
자 포장이다고 저 마장이다고.
근데 진짜 알고 같이 두자 그런 거잖아, 소환아.
자 빠- 빨리 똑바로 또.
어? 할아버지한테 어떻게 뭐 안 되잖아.
빨리 손 들어.
손 들어.
손 들어.
항복! 항복!
울어 그러면 우, 울어.
길을 찾.
길을 찾아봐.
항복 주, 죽어도 안 하지 항복은.
길을 찾아봐.
야, 씨, 고집 있다. 근성 있어. 좋아 좋아.
어, 마장이야. 빨리 빨리 찾아봐.
드리프트.
자, 다 다섯 시간 동안 없으면 지는 거야.
아, 바둑도 시간 많이 주잖아요.
하나.
왜?
그 얼마나 시간 줘야 돼?
한 모세의 기적 일어날 때까지.
한 시간까지?
모세
우세 기적 뭐 언제 일어나는 거야 대체 그 기적은?
모세 기적은 진짜 씨.
자, 빨리.
모세 기적이 아무 데서나
나 차를 하나 띄줬잖아, 그냥.
마 한 개 더 빼주세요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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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자, 마 한 개 더 빼줘?
에이 그런 게 어딨어.
나. 아이고.
자 이거 저 공정한 승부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
차 하나 없앴어.
자
마랑 뭐 불렀어.
그래? 그래, 그러면.
여기까지 찍겠습니다.
장군.